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작년 한 해 참으로 수고 많으셨지요. 저는 살면서 점점 나아지고 높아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웬걸 점점 더 어려워지고 점점 더 힘들어진 겁니다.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작년 한 해 모든 수고한 모든 것들이 올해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임할 줄 믿습니다. 맡겼던 것, 엎어졌던 것, 넘어졌던 것, 마음이 너무 아프셨죠? 그러나 여기 새로운 기쁨의 소식이 있습니다. 하나님은 새해 여러분에게 새로운 말씀으로 다가가고 계십니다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요. 하나님이 당신 인생 한가운데 들어오셔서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. 이 풀림의 축복, 이 풀림의 하나님이 길이 끊어진 곳, 길이 없어진 곳에서 홍해를 갈르시고 바닷밑창에 새 길을 여실 것입니다. 하나님의 새 일을 기대하십시오. 이 풀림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와 여러분 인생, 특별히 여러분 기업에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